아이 유치원이 이 주 동안 방학을 한 상태입니다. 해서 지난주에는 남편이 휴가를 내서 아이와 보냈고 이번 주는 제가 휴가를 내서 아이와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집과 시댁 시누이는 모두 경기도에 살고 있고 시어머니는 시댁 근처에 살며 맞벌이하는 시누아이의 유치원 등 하원을 도와주고 계십니다. 저희는 근무 시간이 조절 가능해서 부부가 아이를 케어하고 있고요. 그런데 지난주에 남편이 아이와 휴가 보내는 걸 아신 시어머니께서 갑자기 저한테 전화하셔서는 땡땡이랑 애 아빠만 있는데 먹을 건 해놨냐. 애들 배달 음식만 먹고 있는 거 아니냐 하고 물어보시는 겁니다. 집에서 아이와 있는 남편에게 연락 안 하고 굳이 일하는 저에게 연락하신 게 조금 황당해서 그게 궁금하시면 애 아빠한테 전화를 하셔야지 왜 일하고 있는 저한테 전화하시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한테 전화하면 당연히 먹을 게 있다고 할 거 아니냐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애 아빠랑 아이 보낼 테니 어머님이 좀 챙겨주시면 좋겠다. 그러면 조카랑 둘이 놀 테니 어머님도 편하실 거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제 말이 끝나자마자 아니다. 됐다. 바쁠 텐데 일해라 하시곤 얼른 끊어버리시더군요. 그날 퇴근 후에 집에 가서 남편한테 이 이야기를 했더니 바로 남편이 어머님한테 전화해서 더워서 입맛이 없는데 엄마가 해준 음식이 먹고 싶다. 이것 좀 해줘라. 내일 가겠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다음날 남편은 정말로 아이를 데리고 시댁에 가서 놀았고 하루 자고 온다 했었는데 집에 가라는 시어머니께 떠밀려서 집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 주에 휴가를 받고 아이와 함께 보내고 있는데 오늘 시어머니가 또 저한테 전화를 해오셨네요. 다른 집은 휴가 때 아들 내외가 같이 휴가 가자고 먼저 챙긴다던데 너네는 어쩜 연락도 없냐 하시면서요. 그래서 저번 주에 아이 아빠 휴가 때 어머님 댁에 가지 않았냐. 같이 어디 바람이라도 쐬고 오자 해도 나가면 덥다고 안 가신다 했다 들었다 하고 말씀드렸더니 저번 주는 너무 더워서 그랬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계속 비가 온다던데 어디가 가고 싶은 거냐 하고 물었더니 꼭 어딜 가자는 게 아니다. 두 집에 다 에어컨 켜고 있을 필요가 있냐. 애 데리고 우리 집에 와서 맛있는 거나 해먹고 애들 같이 놀리자 하시더라고요. 참고로 저희 아이는 다섯 살 딸이고 조카는 일곱 살 남자아이입니다. 성향도 안 맞고 조카가 너무 에너지가 넘쳐서 저희 아이가 별로 안 좋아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사실 이전에 시어머니께 아이들을 같이 놀리면 편하실 거라 말씀드리긴 했었지만 조카 아이가 좀 막무가내라 같이 있다 저희 딸이 당하는 걸 몇 번 본 적이 있어 진심은 아니었습니다. 그 이후부턴 아이들이 같이 있으면 항상 주시하고 있고 절대 둘만 같이 안 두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아무튼 어머님한테 나가자 해도 아이가 집에 있고 싶다고 한다 하고 거절했더니 내가 너한테 와서 밥을 하라고 하냐 애를 보라고 하냐. 같이 있으면서 서로 쉬고 한숨 돌리자는 거다. 나 같은 시어머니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라 하시더라고요. 그 말에 너무 기가 막혀 웃으면서 어머님 혹시 저 말고 다른 며느리가 또 있으신 거냐 하고 물었습니다. 제 물음에 그게 무슨 소리냐 하시기에 시어머니 평가는 제가 해야 하는 거 아니냐. 누가 우리 시어머니를 평가한 거냐 하고 말해버렸죠. 제 말을 가만히 듣던 시어머니가 그럼 내가 악덕 시어머니라는 거냐 하며 버럭하시기에 누가 그렇다고 했냐. 그냥 여쭤본 거다. 어머님 스스로 그렇게 평가를 하신 거냐. 본인한테 되게 후하신 것 같다 하고 말했습니다. 이후 잠시 조용하더니 됐다. 안 와도 된다. 하고 바로 끊어버리시더군요. 이걸 남편에게 메시지로 보냈더니 우리 엄마가 나 같은 시어머니 어딨냐 했다고. 이 아줌마 웃긴 아줌마네. 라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매번 전화하셔서 제 속을 긁어놓으셨는데 아마 한동안은 삐지셔서 조용할 것 같습니다. 추가입니다. 저한테 싸가지 없다 뭐 그런 건 괜찮습니다. 저라고 처음부터 이렇게 받아치고 남편도 본인 엄마인데 처음부터 그랬겠나요. 원래는 저희 부부가 결혼하려고 했었는데 시누이가 혼전 임신으로 먼저 결혼하면서 시댁 시집살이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신우 남편이 대단한 아들도 아니었고 저희 시누이가 어디 내놔도 빠지지 않았는데 아들 유세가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게다가 시누이 남편이 제대로 중재를 못해서 결국 이혼안에 만회하며 집안끼리 싸우고 난리가 난 적도 있었습니다. 그걸 겪은 저희 시어머니는 안 그러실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물론 시누이 시댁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소소하게 트러블이 자주 있었습니다. 다행히 매제를 보고 교육이 잘 된 남편이 먼저 나서서 잘 정리해줬고 정 못 보겠다 싶으면 시누이한테 얘기해서 잔소리를 하게 했습니다. 그럴 때면 시누이도 시어머니를 단도리 했었고요. 그래도 또 문제가 발생했었지만 시어머니가 그러실 때마다 옆에서 남편과 시누이가 말리고 사과를 하니 잘 지내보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의 행동은 못 말리겠더군요. 웃긴 건 시누이 시어머니가 기준이 된 건지 본인이 정말 아주 좋은 시어머니라 생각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시누이가 어머님께 며느리를 딸이라고도 생각하지 마라. 그냥 내 아들 걷어줘서 살아주는 귀한 분이라고 생각해라. 하고 말했었지만 그게 어디 생각처럼 되겠나요. 그래도 요즘에는 만나게 되면 남편과 시누이가 눈에 불을 켜고 지켜보니 안 하시지만 둘이 있게 되거나 전화 통화를 하실 때마다 꼭 저러십니다. 안 볼 사이도 아니고 적어도 삼 주에 한 번은 보낸 상태인데 이렇게 한마디라도 해야 다음에 만날 때 웃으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 요즘은 저도 이런 식으로 받아치고 있는 상태이고요. 시어머니도 이런 일이 있고 나면 다음에 만날 때까지는 전화를 안 하시고 막상 만나게 되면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 똑같이 대해주십니다. 그러다 좀 지나면 다시 전화를 하시는데 전화도 다 받고 몇 번은 내내 하고 들어드리다 도저히 못 참겠다 싶을 때 한마디씩 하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면 화병이 생길 것 같거든요. 아무튼 제 나름대로 잘 지내기 위한 방법 중 하나이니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님 배운 분이신 듯 하네요. 감정 크게 상하지 않을 정도로 적당하게 이기셨어요. 그래도 오래 볼 사람인데 무조건 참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큰 소리 내며 싸울 일도 아니잖아요. 며느리가 한 수 위라는 걸 아시면 앞으로는 덜 그러시겠죠. 두 번째, 아들은 가도 굳이 집에 가서 자라고 등 떠밀면서 며느리만 있을 땐 오라는 걸 보니 일부러 먹으려고 그러는 것 같네요. 이건 안 봐도 뻔하죠. 세 번째, 똑순이시네요. 아들 휴가 가면 아들한테 전화하지 왜 며느리에게 전화해서 노예하러 안 오냐, 휴가 가자 하고 말해요. 아들하고 손자만 갈 땐 귀찮아서 자지 말고 그냥 가라 내쫓으면서 며느리 휴가 땐 전화해서 왜 안 오냐. 이건 와서 신우 애 좀 대신 봐라. 나 죽겠다. 이거죠. 그리고 휴가 가자는 건 노예하러 와야지 왜 안 온다고 말하냐. 이겁니다. 이게 다 안 먹히니 나같이 좋은 시어미 없지 하는 자가 당차까지. 거기에 진실을 말해주니 냅다 끊는군요. 사람은 배운 만큼 똑똑히 자기 할 말을 다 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병이 안 나요.
네 번째. 이 아줌마 웃기는 아줌마네. 이게 아들 입에서 나왔다는 거죠. 거기다 내 남편 이런 사람이라고 올린 부인까지. 참 부창부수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도 시부모 있고 시부모 보기 싫어서 경조사나 행사 외에는 잘 안 보고 전화도 잘 안 하지만 자기를 낳아 키워준 부모한테 웃기는 아줌마라니 농담이라도 수준이 보입니다. 원래 인생은 돌고 돈다죠. 저도 시부모 싫지만 내 딸 인생에 나중에 해로 돌아올까봐 덕을 쌓고 살려고 노력 중입니다. 다섯 번째. 자기 딸은 시집살이 당해서 분해 죽겠는데 상대적으로 님은 너무 편하게 사는 것 같아 억울한 듯 하네요. 웃긴 게 자기 딸이 시집살이 당해서 속상하면 며느리한테 잘해주는 게 아니라 저런 식으로 대하면서 직접적인 시집살이 없는 게 어디냐. 나 정도면 천사다 하고 생각한다는 거죠. 앞으로는 혼자 있을 때 전화 받지 마시고 저녁에 남편이 있는 데서만 스피커폰으로 하세요. 여섯 번째. 뭐가 싸가지 없다는 거지? 신은 아들한테 전화 안 하고 일하고 있는 며느리한테 전화해서 밥 타령하는데 며느리는 저 정도 말도 못하나요? 무슨 주종관계인가요? 시어머니한텐 저 정도 말도 못됐다 하면서 친엄마한테는 겁나 대들고 소리를 지를 거면서. 일곱 번째. 저희 할머니는 큰엄마랑 저희 엄마한테 톡하면 너 같은 애 처음 본다. 나 같은 시어미가 어디 있냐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질풍노도의 사춘기가 세게 온 저와 친척 언니가 당연히 처음 보시겠죠. 남의 집 딸인데. 그리고 할머니 그렇게 좋은 할머니 아니신데. 좋은 할머니가 그렇게 대놓고 차별하지는 않아요. 하고 말했었습니다. 덕분에 한 삼 년 정도는 징글징글한 친가를 패스했었네요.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